안녕하세요. 오태훈입니다. 8장입니다. 어떻습니까? 이제 적분 좀 자신 좀 생겼을라나? 아닐까? 우리 여기서 8장에서 지금 진행하는 건 적분의 추가 응용이라고 해서 Further Applications of Integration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길이를 구한다든지 겉넓이를 구한다, 회전체 겉넓이를 구한다든지 질량 중심을 구한다든지 파푸스 정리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나올 겁니다. 사실은 저 뒤에 질량 중심, 파푸스 정리 이런 부분들이 더 중요하죠. 여기서 첫 번째 우리가 소개하는 건 arc length라고 해서 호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, 물론 제가 일반적으로 그 증명하는 과정을 좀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. 자, 일단 호의 길이에 대한 공식을 한번 보죠. 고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공식을 배우긴 배웠어요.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. 맞죠? 옛날에 배웠어. 기억도 안 나고, 그리고 별 관심도 없었고. 자, 호의 길이는 arc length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공식이 이러합니다. 결론부터 한번 적어볼게요. L equal 적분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f prime의 제곱 dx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연속성이 안에 들어가 있는 함수가 연속성이 보장돼야 우리가 적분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f prime 미분한 값이 연속성이 보장이 돼야 된다라는 조건은 일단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건 뭐 크게 중요한 조건 아니에요. 그죠? 뭐 중요한 조건이라고 하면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얘 아니면 안 돼 이런 건 아닙니다. 일단 이 안에 있는 함수가 여기에 연속성이 보장돼야 돼요. Y equal fx 함수에 대한 곡선의 길이입니다 라고 했는데 길이 유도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어떻게 할 수 있느냐? 지금 제가 주어진 것처럼 이렇게 한번 더 그릴게요. 이렇게 주어져 있고 파란색의 그림을 뭐 그리자면 파란색에 이렇게 곡선이 있어요. 자, 이 곡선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습니까? 라고 한다면 이 곡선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잘라요. 이렇게 잘랐습니다. 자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곡선을 직선으로 연결을 해요. 이렇게 직선으로. 이렇게 이렇게. 직선의 길이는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죠. 맞죠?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직선을 구했다고 해서 파란색의 길이를 다 구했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. 한데 이걸 어떻게 더 잘게 잘게 쪼개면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. 더 잘게 잘게. 지금 주어진 걸 이걸 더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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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랐으면 그 잘게 자른 거에서 두 개를 직선으로 연결, 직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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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선 하니까 어때요? 파란색하고 좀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그걸 이제 여기서 설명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일단은 식을 제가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. A부터 B까지를 어떻게 할까? 이거를 뭐 균일하게 잘라도 되고 그냥 n등분 하겠다라고 할게요. n등분 하면